Fit the size.
야, 요즘에 옷값이 진짜 너무 비싼 것 같아. 내가 지금 패션을 업으로 하고 있고 나이도 있고 안정적으로 수입이 들어오다 보니까 난 여러 가지 쇼핑을 하지만 어렸을 때 생각하면은 야, 이게 지혜롭게 쇼핑하는 법, 빈티지에서 구매를 한다던가 가성비로는 누구도 깔 수 없는 SPA 브랜드에서 쇼핑 안 되겠다, 그냥 유니클로 싹 해가지고 거기 제품 싹 둘러보고 구매하고 정말 알짜배기 제품들만 해가지고 너희들한테 소개해야겠다. 야, 컨텐츠 나왔다. 안 되겠다. 이 컨텐츠 기획은 이거 순조롭게 빨리 진행이 돼버려. 가자. 요즘 SPA 브랜드가 세계적인 브랜드들이랑 콜라보를 하잖아. 그런 제품들 내가 마음에 드는 거 디자인적으로 마음에 들어서 구매했을 때 가성비 만족 안 한 적이 없었고 핏도 다 너무 좋더라고. SPA 브랜드 중에서 유니클로 가격은 또 정말 합리적이잖아. 유니클로 기본 베이직한 라인은 사실 눈에도 안 들어오는데 유니클로 U라인이나 콜라보 제품들을 보면은 야, 이게 진짜 맛있는 것들이 꽤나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지혜롭고 현명한 쇼핑을 할 수 있게 유니클로에서 내가 좋아하는 제품들을 구매하고 실제로 입어봤을 때 통과한 제품들만 9가지 가지고 와서 추천을 해볼까 합니다. 유니클로 꿀템. 거두절미하고 바로 들어갈게요. 첫 번째 제품은 내가 지금 입고 있는 스트라이프 유니클로 브로드 오버사이즈 셔츠입니다. 유니클로 U 제품이에요. 유니클로 U 제품은 여기 태그에 유니클로 U라고 적혀있는데 지금 이 U 라인을 누가 맡아서 하고 있냐? 크리스토퍼 르메르. 우리가 아는 르메르의 디렉터가 맡아가지고 전개하고 있는 라인입니다. 솔직히 내가 이 르메르가 전개하는 유니클로 U 라인을 입어보면서 <laughs> 느꼈던 점은 야, 패션 시장 밸런스가 붕괴됐다. 지금 내가 이거 2XL 사이즈 입었는데 어떤 점이 마음에 들었냐면은 일단 원단감. 이게 원단감이 좀 촉촉하고 부드럽습니다. 원단의 밀도를 높여가지고 제작을 했다고 하고 지금 이 셔츠가 49,000원이거든. 근데 이런 땀수가 와, 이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감성, 핏은 완전 르메르인데 원단이랑 이런 것들이 유니클로스러운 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사이드 슬릿 약간 도련님 느낌이 나기도 하면서도 아우터를 입었을 때 구겨지지 않게 주름이 가지 않게 이렇게 딱 이렇게 여며져가지고 예쁘게 단정하게 떨어지게 하는 그런 장치인데 내가 평상시에 사이드 슬릿 좋아하진 않거든. 아무래도 내추럴한 스타일을 좋아하다 보니까 흰 티를 입고 그 위에 맨투맨을 입더라도 이게 구겨지면 구겨지는 대로 입는 편입니다. 셔츠도 마찬가지인데 이걸 입으니까 야, 사이드 슬릿 정말 매력적이더라고. 이거는 확실히 여름에 착용하기에는 살짝 두껍고 가을, 겨울에 이너로 혹은 단품으로 착용하기에 정말 괜찮은 아이템이라는 거. 컬러는 내추럴, 올리브, 브라운 세 가지로 나왔고 이 컬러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 스타일리시한 느낌이 좋은 사람들은 한 사이즈 up 해가지고 이 정도로 구매해도 괜찮기는 하지만 웬만하면 정 사이즈로 와가지고 싹 입어주시는 건 나쁘지 않은 판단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앞에 포켓, 내가 셔츠 이렇게 포켓 들어간 거 그렇게 안 좋아하거든. 뭔가 귀엽잖아. 내가 싫어하는 요소들을 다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깨 라인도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고요. 이렇게 소매도 적당히 여유롭고 여기 스티치가 컬러 대비가 정말 재미있네. 야, 요런 것들에 또 이제 감동하고 구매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요거 아니면 저거 가격은 똑같으니까 취향에 맞으시는 걸로 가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단 가격이 정말 합리적이어서 너도 나도 구매할 수 있으니까 요 정도 디테일이 들어간 것들은 구매해주면은 아, 꽤나 재미있게 매치할 수 있겠죠?
여기까지. 두 번째 아이템은 유니클로 U 터틀넥 셔츠입니다. 야, 요 제품은 내가 웬만하면 존나 강추해주고 싶거든. 어떤 부분 때문이냐, 착용했을 때 이 목 부분, 넥 부분이 흘러내리는 듯한 핏감이 나와주는 거. 이게 지금 49,900원이야. 근데 이렇게 축 늘어진 느낌 이거 쉽지 않아. 작년에 city boy look이 유행했을 때 시티 보이의 중심에 있었던 스타일리스트 아키오 하세가와의 스타일링을 보면 머플러 이렇게 축 늘어진 것들이 있었거든. 그 내추럴한 맛, 그거 이게 제대로 충족시켜준다. 딱 보면은 스웨트셔츠 디자인에 목까지 올라오는 요런 게 달렸는데 굉장히 느슨하게 만들었다. 조여지는 느낌이 안 들게 만들었다. 나같이 대가리 큰 새끼들은 이렇게 쫙 조여지는 거 잘 안 하거든? 못해요. 네, 죄송해요. 진짜 적당히 축 늘어지게 잘 만든 것 같아. 안쪽에 기모도 싹 덧대놨어. 근데 이 기모가 실루엣에 영향을 주는 정도가 아니라 그냥 얕게 넣어놨고, 카라, 소매단 이런 데 보면은 완전 그냥 스웨트셔츠야. 이 제품은 목 뒤부터 겨드랑이로 빠지는 레글런 소재로 둥글둥글하게 말아 썰어지게 해버리는 거야. 이거 정말 맛있다. 여기에서 내추럴하고 꾸안꾸안 무드가 나와버리니까 이게 또 빛을 발하는 순간이 있습니다. 이런 거 입었을 때 이렇게 툭 쳐지는 게 요게 너무 간지나는 것 같아. 이런 간지의 포인트를 아시는 사람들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기본으로 목만 살짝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 나와요. 내가 강추하는 거는 이런 거, 이렇게 축 늘어지는 느낌이 정말 매력적인 터틀넥 셔츠를 강추해주는데, 이런 거 만족스러운 사람들은 굳이 유니클로에서 구매하지 않아도 다른 브랜드에서 많이 합니다. 근데 그러기엔 또 가성비가 너무 좋은 게 유니클로여가지고 내가 이 생태계 파괴를 한다라는 얘기야. 다음은 lambswool 크루넥 스웨터 2X large 사이즈감인데 그렇게 크지는 않은 제품이에요. 이 제품을 왜 구매했냐? 컬러 매치가 너무 예뻐서. 기존의 유니클로에서는 뭐 여기 캐릭터나 박을 줄 알지. 죄송합니다. 막 캐릭터 콜라보 이런 거 많이 하잖아. 카우스 콜라보 같은 것들도 옷을 잘 입는 사람이 입는다라기보다는 그냥 재밌게 옷을 입는 사람들이 입는 것 같은 느낌? 근데 요런 느낌의 컬러 조합은 요거는 그냥 존나 멋있잖아. 짜임도 요런 식으로 다 다르게 들어간다? 요거는 JW 앤더슨 콜라보 제품입니다. JW 앤더슨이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크리에이티브 디렉터이자 유니클로 콜라보로 이 정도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 아니거든요. SPA 콜라보는 약간 그런 맛이 있는 것 같아. 세계적인 디자이너나 브랜드의 감성을 합리적인 가격에 느껴볼 수 있다. colorway랑 짜임이 이렇게 다르게 들어간 게, 야, 이거는 구매 않고는 배길 수가 없더라고. 컬러가 다크 그레이, 네이비 두 가지가 있는데 네이비는 내 기준에서는 조금 나랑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다크 그레이로 구매해봤는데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야, 이거는 흠잡을 데 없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고품질 lambswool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 lambswool이 굉장히 부드러운 게 장점이거든. 양모 100%로 들어갔는데 49,900원이면 야, 이거는 진짜 시장 파괴가 맞죠. 바지에 여러 디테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깔끔한 바지, 베이지면 베이지, 데님이면 데님, 슬랙스면 슬랙스, 디테일 많이 없이 그런 바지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위에 요거 입고 그거 입으면 아, 느낌이 꽤나 살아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요 제품. 야, 요게 가볍고 따뜻하고 색감, 핏이 정말 좋거든. 근데 한 가지 아쉬운 부분, 넥 부분이 이 원단에 비해 너무 대비가 되지 않나? 넥 부분이 너무 도드라지는 느낌? 이런 걸 또 이제 노려가지고 출시한 제품일 거야 아마. 컬러가 브라운, 블랙, 베이지, 다크 브라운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베이지 착용하고 보면 이 목 부분이 너무 부각이 되기는 합니다. 근데 착용감이나 핏, 퀄리티 이런 거는 나무랄 데가 없는 제품인 건 맞아요. 그리고 특히 이 브라운 컬러 졸라 예쁜 것 같아. 지금도 조금 내 성에 차지는 않는데 이런 콜라보 라인 같은 것들은 색감 진짜 많이 신경 쓰는 것 같아요. 고품질 lambswool 100으로 만들었다고 하고 실제로 꺼슬거림 없이 요거 단품으로 입어도 거리낌 없는 제품입니다. 이런 제품 구매할 때는 소매 통은 여유로운데 갈수록 좁아지는, 그리고 적당히 짧은 기장감의 오묘한 색감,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막 조직감으로 승부 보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색감이랑 그런 디테일한 핏, 내 몸을 어떻게 잡아줄 것인가, 어디에서 잡아줄 것인가. 가격이 일단 59,900원이니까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lambswool low gauge 크루넥 스웨터 하나 몰고 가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V넥 베스트. 내가 이런 거 정말 안 입는데 유니클로 U 라인이 누가 전개한다 그랬어? 크리스토퍼 르메르. 그 사람이 이런 미니멀한 감성 제대로 표현해버리잖아. 르메르를 경험할 수는 없으니까 형이 유니클로 U에서 이 베스트 하나 구매를 해봤습니다. 부드럽고 되게 가볍고 레이어링하기에 정말 부담이 없는 두께감에 퀄리티가 너무 좋아. 퀄리티 얘기는 그냥 안 해도 될 것 같아. 유니클로는 퀄리티 믿고 살아버리는 거니까. 레이어드로 착용하기 여유로운 실루엣으로 지금 소개한 니트는 다 19.5 마이크론 lambswool을 사용했거든. 촉감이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SPA 브랜드의 치명적인 단점 뭐야? 자칫 잘못 구매하면 싼마이가 날 수 있다. 근데 싼마이가 안 나요. 이런 베스트를 입었을 때 너무 영하고 나한테 안 어울리는 것 같다, 처음 도전한다 하는 사람들은 그냥 검정색에다가 검정색 레이어링 하는 게 가장 편하고 부담도 적거든. 이 암홀이 좁거나 너무 넓으면은 불편하거나 촌스럽거나 하는데 적당해요. 야, 유니클로 U 딱 입어보니까 UU? 내가 깜짝 놀랬던 거 바로 이 와이드핏 진이에요. 조금 의심하면서 한번 경험은 해보자 해가지고 86 사이즈 허리 34에 딱 구매해가지고 입어봤는데 야, 너무 좋아. 이런 게 스투시나 칼하트 빈티지 데님 보면은 요 정도로 워싱 들어가 있는 제품들이 꽤나 있단 말이야. 야, 과거 SPA 브랜드에서 요 정도 느낌 못 냈어. 루즈 핏으로 여유롭게 떨어지는 와이드 스트레이트 데님이거든. 볼륨감이 막 존나 있지도 않고 또 다리 라인은 옥죄 오지 않고 딱 적당한 것 같아. 누구나 입을 수 있는 딱 요즘 트렌디한 바지핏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 데님을 또 세계적인 데님 브랜드 카리아라와 공동 개발해가지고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냥 기본 바지로 SPA 브랜드답게 기본인데 워크 팬츠 느낌이 나게 바지 오염 걱정 없이 입을 수 있는 데님입니다. 가격이 말이 안 돼. 59,900원. 완전히 생 화이트로 올라오는 것도 아니고 물을 뺀 듯한 이 정도가 너무 예쁜 것 같아. 약간 베이지기가 도는 것 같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야, 이건 진짜 너무 맛있는데요? 유니클로 U가 아니라 그냥 유니클로 진입니다. 이런 부분이 살짝 좀 아쉽기는 하네요. 그리고 꼭 하나만 구매해야 된다라고 한다면 지금 내가 입고 있는 터틀넥 셔츠랑 이 바지예요. 두 가지가 엄청나게 미친 듯한 200%, 300%, 400%, 500% 만족도를 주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내가 아웃도어를 좋아하다 보니까 후리스 저지 팬츠 하나 구매를 해봤거든? 이 제품은 아마 유니클로 진스였으면 구매를 안 했을 거야. 시행착오를 겪고 싶지 않아서. 근데 유니클로 U. 그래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적당한 두께감의 저지 팬츠라 그러는데 일반적으로 데님이나 슬랙스, 코튼 팬츠만 입어본 사람들은 두께감이 상당히 있다라고 느낄 정도의 두께감이야. 그리고 좀 부직포 같아요. 이런 부직포들은 보통 스판이 없어서 존나 불편한데 얘는 스판이 있다? 미세하게 탄성력이 있어, 원단에. 그래서 크게 불편하지 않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고요. 따뜻하기는 으뜨게 따뜻하다. 모던한 곡선형 tapered 실루엣으로 자칫 잘못하면 삐에로 fit, baggy fit입니다. 요거 멋쟁이들이 입는 바지 핏이거든요. 헤더무니 후리스로 만들어진 따뜻하고 포근한 팬츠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가격 보고 나는 깜짝 놀랐어. 59,900원. 이거 뭐 맞는 거야? 뭐야? 1 덜 붙인 거야? 뭐야? 진짜 뭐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뭐만 하면 다 59,900원, 49,900원. 예? 한 가지 좀 단점이 있다면 원단이 힘이 있어요. 이게 이렇게 매끄럽지 않습니다. 이 밴딩이. 차라리 여기서 이제 버클로 조이게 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이 조금 있기는 하다. 지퍼도 우선 달아놨어. 어떤 경우야 이게? 오줌만 그냥 세게 하면서 싸라는 거 아니야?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나쁘지 않다. 깔끔합니다. 옷을 입었을 때 나는 편하게 입지만 밴딩 패치로 상대방이 봤을 때는 밴딩 패치 안 입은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을 줄 수 있는 바지입니다. 아웃도어 활동, 추위를 많이 타는 사람들, 다리가 얇아가지고 컴플렉스인 사람들한테 강추드리는 바지예요. 여기까지. 다음은 화이트 마운티니어링 후리스 full zip-up 자켓. 화이트 마운티니어링 국내에서는 인지도가 전무한데요. 솔직히 올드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아웃도어적인 무드에서는 진또배기예요. 디자이너 아이자와 요스케가 런칭한 일본 브랜드고요. 세계적인 브랜드랑 콜라보도 정말 많이 하는 간지나는 브랜드예요. 근데 아재 브랜드야. 요즘 애들이 본다면 아 저딴 거를 왜 사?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아재들 중에서 간지나는 사람들은 이제 화이트 마운티니어링 입어버리지. 근데 유니클로랑 콜라보를 해가지고 요거 가격이 얼마야? 99,000원. 옷을 입는 필드는 다 아웃도어다. 그런 컨셉으로 디자인, 실용성, 기술 요거 세 가지에 딱 주안점을 두고 제품들을 출시하는데 진짜 제품 자체는 너무 예뻐요. 일반적인 아웃도어 라이센스 브랜드 구매할 바에는 그냥 요거 구매하는 게 낫습니다. 플리스 길이를 다 조절해가지고 컬러감이 다르게 느껴지고 모든 디테일이 군더더기가 없다. 아 형 무슨 아저씨 같은 옷 추천하고 그래. 그러면은 너가 아직 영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 30대가 넘어가면은 이런 제품 싹 세게 끌려버리니까 로고 플레이 없이 깔끔하게. 컬러는 네이처 다크 그린 두 가지로 나왔고 사이즈가 그렇게 여유롭게 나오진 않았어. 지금 내가 엑스라지 사이즈를 입고 있거든. 183에 88kg면은 2X large 사이즈를 입었을 때 레이어링도 수월하고 느낌도 훨씬 멋있을 것 같아. 30대가 넘어가는 내 구독자들이 있다면은 플리스 자켓 하나 구매 예정이라면은 요 제품 구매하시는 거 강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유니클로 제품들을 리뷰하면서 느낀 게, 야 옛날에는 진짜 SPA 브랜드 하면은 그냥 베이직한 아이템들을 가성비 좋게 구매해서 입는 브랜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즘에 내가 SPA 브랜드 이런 것도 콜라보 제품들 구매해 보니까 나도 브랜드를 하고 있잖아. 긴장 많이 해야 돼. 자기의 색이 없이 깔끔하게만 제품을 만들어서 판매하는 브랜드들은 곧 이 글로벌 대기업에 잠식된다, 잡아먹힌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domestic 브랜드들은 조금 더 자기 색을 넣어서 아무래도 대중성을 조금 더 생각해야 되는 이런 SPA 브랜드랑 다른 차별화되는 전략으로 브랜드를 전개하는 게 조금 더 잘 판매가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해보면서 오늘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고마워. 끼야 끼우.
Every single day I feel the pressure. Double up the work, let's make it extra. Working so my mother get a rest, yeah. Working like I never knew I'm blessed, yeah. Every single day I feel the pressure. Diamonds in my eyes, I know I'm special. In the gym, I gotta get my reps up.